방울아, 아줌마 봐봐.
음.
방울아, 방울아, 해피야.
이게 빨간, 음,
아줌마 봐봐.
빨간 띠는 몇 살이에요? 얘는 몇 살이고요? 얘는
방울이, 얘는 눈이 안 보여. 얘도 안 보여.
방울이 둘 다 눈이, 아, 눈이 안 보여요?
노인네들, 노인네들.
음. 아유, 다들 열 몇 살? 방울아.
강아지 있어요, 집에도?
아니, 없는데요. 강아지 좋아하니까.
아줌마, 나 찍어줘서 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
<laughs> 얘 되게 순해요. 얘가 방울이. 그죠? 얘가 방울이죠? 얘는, 얘가 이름이 뭐예요? 얘는?
나이가 많아요.
얘는 이름이 뭐예요?
얘, 얘는, 얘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따로따로인데, 따로따로인데, 얘는 요만할 때부터 길렀고, 얘는 한 삼, 사 년 내가 길렀고.
음. 음.
근데 나이들이 많아요. 십칠 년 넘었어.
십칠 년 넘었어요? 아유, 그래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키우셨어요?
아줌마요, 나 찍어줘서 고마워요.
<laughs> 아유, 이뻐.
고마워요.
<laughs> 아이고, 이뻐.
나도 안 찍어주는데. <laughs> 가자.
음, 순하네. 굉장히 순해요.
<laughs>
아유,
갈게요.
네. 그래도 이렇게 아침마다 산책을 나오시는 거네요?
가자, 집에 가자.
음.